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수페타시스입니다. 현재 시간은 8월 4일 3시 31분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오늘도 흘러내렸습니다. 윗꼬리를 달고 흘러내리다가 마지막에는 조금 이 밑꼬리를 달고 말아 올리긴 했는데 그래도 4%대 하락이 나오면서 31,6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지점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마지노선이다. 마지노선. 이 마지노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가 왜 마지노선이냐? 매물대가 여기밖에 없거든요. 지금 보시면 상승을 이렇게 꾸준히 하면서 빠지지 않고 거의 올라왔어요. 그러다가 여기서 매물대를 한번 소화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뺀 사람들은 여기서 다 올라탄 사람들이 여길 뺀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뺄 만큼 뺐습니다. 여기서 더 떨어진다는 건 진짜 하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납득이 가능한 하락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뭐 납득이 가능한 하락은 없겠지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여기 지금 갭도 한번 있었고 여기 갭 두 개 있는 거 지금 다 메웠죠. 일단 갭 다 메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지선, 여기 매물대가 있었던 곳에서 이렇게 지지선을 딱 잡으면 여기까지, 최소 여기까지가 마지노선이다. 여기서 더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조금 이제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갈 수 있습니다. 뭐 여기 쌓인 데가 없어서 뭐 예를 들면 여기 이런데 여기랑 여기 60일선 뭐 이렇게까지 빠질 리는 없지만 기술적으로 보면 막 이렇게까지 아니면 여기까지 막 흘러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지점에 와 있다. 일단 오늘 마지막에 말아 올린 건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왜냐면 마지막에 말아 올렸다는 얘기는 이 라인이 중요한 라인인 걸 여기 이 세력도 아는 겁니다. 이 라인이 깨지면, 잠시만요. 이 라인이 깨지면 여기가 진짜 무너질 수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세력도 여기서 말아 올린 겁니다. 그렇다면 얘기는 다음 주 월요일 날 굉장히 중요하겠죠. 긍정적인 면도 없지 않는 건 아닙니다. 여기 갭 메웠고 여기 갭도 메웠고 지금 다 메웠죠. 그래서 이 갭을 안 메우고 올라가 버리면 이렇게 내려올 때 이렇게 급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거 갭을 다 메웠고요. 근데 지지 매물대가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더 미끄러지면은 걷잡을 수 없다. 하지만 아직 이 AI 모멘텀이 살아 있습니다. 오늘 뉴스를 보면 이 HBM 얘기로 보이겠지만 AI 시장이 성장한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보시면 AI 반도체 규모가 3년 새 50% 이상 성장합니다. 이게 뭐 70조 원에서 110조 원이 얼마 성장 안 하는 것 같지만 시장 자체가 50% 성장을 한다. 요거는 그 시장 안에 있는 주도주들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한 100%, 200% 성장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엔비디아가 살아있고 AI가 살아있는 한 이수페타시스 제가 봤을 때 이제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반등하지 않을까, 무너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이고요. 여기 들어오시면 네, 이런 정보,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관한 정보, 뉴스, 그리고 장 시황 이런 거 다 알려드리니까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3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 텔레그램 방 여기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텔레그램 방입니다. 지금 구독자가 7,400명이 계세요. 7,400명 계시니까 여기 그냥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수페타시스 결론은 마지막 지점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위험한 지점인 건 맞지만 반등할 수 있다. 다음 주 월요일, 오늘 마지막 말아 올린 게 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여기서 반등을 해줘야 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도 이런 큰 하락이 나와버리면 3일 연속 크게 떨어졌잖아요. 다음 주 월요일도 이 하락이 나와버리면 그때는 진짜 다시 이제 대응을 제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딱 지켜볼 수 있는 구간까지 떨어졌어요. 하지만 만약에 여기서 더 떨어지면은 진짜 그때는 진짜 네. 어쨌든 제가 영상을 다시 찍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가 이수페타시스 2월 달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텔레그램에서 2월 달부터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오래 봐왔어요. 오래 봐왔으니까 이수페타시스 너무 걱정 마시고 일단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반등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일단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 저희 텔레그램 들어와서 네, 시황 살펴보시고 뉴스 받아보시고 하세요. 그럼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활용하는 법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아침마다 그리고 장중에 이렇게 뉴스 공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요. 이런 거 그냥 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종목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 종목 추천 드릴 때 시간을 잘 보셔야 돼요. 저희가 보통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그날 상승하는 거 다 잡아드립니다. 보시면 파로스 아이 바이오 얼마 전에 상장한 기업이죠. 오전 9시 4분, 시간 잘 보세요. 9시 4분에 드렸습니다. 차트에서 보시면 분봉으로 딱 보면은 9시 4분, 8월 3일 9시 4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저희가 딱 추천을 드려서 그날 파로스 아이 바이오 결국 상한가 찍고 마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침에 딱 잡아드려요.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나노브릭 딱 보세요. 시간을 보셔야 됩니다. 나노브릭 오전 9시 17분, 9시 17분에 이렇게 뉴스랑 같이 딱 올려드립니다. 왜 올랐는지 차트에서 이제 9시 17분을 보면 이 지점 정도 됩니다. 이 지점 정도 되는데 여기서 딱 저희가 추천을 드려서 나노브릭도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이날은 상한가 몇 개나 잡아냈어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아침마다 상한가 잡아드립니다. 하나 더 보여드리면 8월 3일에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휴마시스 이 코로나 진단키트로 한때 흥했던 주식이죠. 휴마시스 오전 9시 35분에 9시 35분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여기서 여기 이 눌림목에서 저희가 딱 추천을 드렸고 휴마시스도 이날 급등을 해서 26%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아침에 9시에서 10시 사이에 그 차트랑 뉴스 이런 걸 찾아보고 이 올라갈 자리에서 딱 이렇게 집어드립니다. 그러면은 아, 이렇게 단타만 있냐, 난 좀 장기 투자를 해보고 싶다, 이거 단타 뭐 9시 10시 사이에 나는 못한다, 이런 분들 괜찮습니다. 장기 투자도 있습니다. 루닛 저희가 1월 25일에 여기 날짜도 적혀있네요. 날짜 보이시나요? 루닛 1월 25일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1월 25일이면 한 이 지점 되겠네요. 이 지점에서 저희가 4만원 선에서 추천드려갖고 지금 16만 9천원까지 갔어요. 4배 이상 상승했죠. 이런 식으로 장기 종목도 잡아드린다. 그럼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수페타시스, 저희의 자랑 종목 중 또 하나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것도 날짜를 보셔야 돼요. 기가 막힙니다. 2월 24일, 2월 24일에 드렸죠. 이런 거 그냥 저희가 추천할 때부터 갖고만 계시면 이수페타시스도 급등을 했어요. 2월 24일이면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여기서 저희가 요 양봉 나올 때 딱 추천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2월 24일. 이날부터 매수하셨으면 이수페타시스도 한 여기 8,000원 선 됐거든요. 4배, 33,000원까지 4배 이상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신다? 들어오셔야 된다. 뉴스 주지, 공시정보 주지 이렇게 종목도 가끔 찍어드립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립니다. 지금 구독자가 7,500분이 넘어가세요. 7,500분 다 이런 정보 받아가려고 이런 종목 추천 받고 투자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이런 뉴스나 이런 공시, 이런 자료들만 보고 가셔도 됩니다. 어차피 무료거든요. 어떻게 이용하냐는 구독자님들 마음이세요. 여기서 종목 추천도 받아서 난 수익도 내고 싶다. 그것도 괜찮고, 아니다, 나는 이런 것까지는 좀 그렇고 그냥 이런 정보, 뉴스나 공시 이런 자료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이고요. 저희가 7,500명 이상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무나 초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너무 많아지면은 이게 조금 물이 흐려질 수 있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만 따로 선별해서 저희가 초대 링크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문자 꼭 보내주세요. 저희가 이거 만든 이유는 저희도 여기다가 이렇게 기록하려고, 저희끼리도 기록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다 같이 많이 보면은 이제 좀 이런 투자 인사이트도 넓힐 수 있고 다 같이 주식하려고 이런 거 만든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DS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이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종목 무료로 추천드립니다. 이 종목 추천드린다고 뭐 꼭 굳이 매수하셔야 된다 이런 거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와서 아, 얘네는 이런 거 좋게 보는구나 이런 것만 확인하셔도 돼요. 그리고 경제 시황 뉴스 기사, 장 마감 후에 특징주 정리까지 해드립니다. 장 전이랑 장 마감 후에는 특별한 자료로 따로 여기다 뿌려드려요. 그리고 DS경제연구소 카페 및 블로그 와보시면 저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 글, 그리고 후기, 소감 이런 거 다 적어놨으니까 먼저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먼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치면 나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숫자 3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번호랑 동일한 번호고요. 문자로 숫자 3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 번호로 막 전화하거나 이러진 않고 그냥 링크만 보내드리는 거니까 걱정 안 하시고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서 여기 7,500명이랑 저희랑 같이 저희 전문가 10명이 운영하는 거거든요. 저희 전문가랑 구독자분들 7,500명이랑 같이 정보 나누고 하면서 주식 투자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서는 조금 외롭기도 하고 내가 맞게 하고 있나 이런 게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문자 한번 주세요. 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